가수 최예나 YENA가 1월 16일 컴백을 확정 지었다. 2일 최예나는 공식 SNS를 통해 coming soon 포스터를 공개했다. 한 연인이 맞잡고 있는 손이 배경으로 담긴 포스터 위로 2023년 1월 16일 오후 6시 KST RLASE 라는 문구가 적혀 최예나의 컴백을 예고했다. 지난해 첫 번째 미니앨범 스미에리와이를 통해 새 출발에 나선 최예나는 전국 차트인 아레아 음악 방송 1위 등 눈에 띄는 성적을 보였다. 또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러브콜을 받으며 차세대 예능 돌로 자리매김했다. 이에 2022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에서 2022년 가장 영향력 있는 여자 솔로 가수 신인 예능 도력 부문을 동시 수상했고 2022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솔로 아티스트 신인을 2022 Asia Artist Awards in Japan 2022 Asia Artist Awards in Japan에서는 베스트 뮤지션상을 수상했다. 위화 엔터테인먼트 측은 최예나가 올해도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라며 이번 활동에서도 MZ세대 워너비 다운 활약을 펼칠 예정이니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린다라고 전했다.